안녕하세요. 제일레스텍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말벌 뜰채입니다. 이 제품은 원형의 말벌집을 한 번에 포획하여 빠르게 제거하는 장비입니다. 이 제품은 말벌 전용 비닐과 함께 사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말벌 전용 비닐 없이 사용 시 그물망이 손상되니 꼭 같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제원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무게는 일 점 사 킬로그램 미만이며 길이는 확장 전 일 점 육 미터, 확장 시 삼 점 팔 미터 삼 단 폴대로 되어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그물망 안에 비닐을 장착합니다. 목관절을 이용해 각도를 조정 후 폴대를 사용하여 길이를 조절합니다. 벌집을 링 안에 넣은 후 줄을 당겨줍니다. 줄을 최대한 조여주시고 비닐의 출구를 손으로 봉인합니다. 그물망 안에 와이어를 풀어 비닐에 담긴 벌을 제거합니다. 이것으로 말벌 뜰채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